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고난을 즐겨하거나 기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간에 고난을 당하게 되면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삶을 포기할 만큼 괴로워하고 또 실제로 크게 절망을 하게 됩니다. 어젠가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젊은 개그맨이 어머니와 함께 삶을 포기하고 생명을 끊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참 슬펐던 그러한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고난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괴롭게 하고 눈물나게 하죠. 하지만 그런 고난도 우리가 넘지 못할 산은 아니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늘 깨닫게 됩니다. 미래에 닥칠 어려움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미리 알고 또 잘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 고난도 충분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파송설교 후반부에 위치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그 장밋빛 미래를 말씀하고 있지 않고, 첫째로 앞으로 제자들이 순종함으로 당할 박해와 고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고 계십니다. 둘째, 그러면서도 제자들이 어떻게 대처하고 행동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고, 또 셋째로는 그랬을 때에 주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도와주실 것인지에 대해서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그러면서도 오늘 말씀을 읽을 때 그런 고난의 길을 순종하며 걸어갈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을 던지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째는 이 고난은 하나님에 의해서 허락되어진 거룩한 고난이라는 거예요. 고난은 고난인데 의로운 고난이다, 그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 그리고 이 박해가 도리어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있어서 놀라운 기회가 된다, 그 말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당하게 하시는 그 고난이 물론 제자들과 우리들에게는 힘들고 아프고 눈물 나지만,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주님의 영광이 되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됩니다. 왜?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역전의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박해를 받을 거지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마귀가 우리에게 던지는 고난은 결국 우리를 허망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 다시 말해서 하나님 뜻대로 허락되어진 고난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순종만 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도들과 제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성도들의 믿음대로 결국에는 승리하게 하시는 역전의 고난이다, 그 말입니다. 세상과 마귀는 우리의 육체만 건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육체뿐만이 아니라 영혼까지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창조자가 되시고 심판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겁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뭘까요? 그리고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어디에 있는 걸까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면 우리는 힘들지라도 고난을 선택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새벽에 받아들여지십니까? 누가 고난을 좋아하겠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그래도 오늘 또 우리가 성도로서 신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또 허락하신 그 고난을 받아들이기로 선택하는 사람들이다, 그 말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엄밀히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하나님의 뜻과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반드시 걸어가야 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역설의 진리가 믿음으로 감당해내는 거룩한 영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도 신앙으로 인한 어려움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그죠? 하지만 전제가 뭐예요? 조건이 뭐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명령이요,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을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비껴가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힘들죠. 하지만 성령님께서 강하게 붙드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고 이 새벽에 기도하라고 깨워주셨으니 기도하면서 은혜 받고 오늘 한날도 제자된 도리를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대로 순종하는 대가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세상 환경에 더 나은 복이 아니라 고난이며 어려움이며 박해와 순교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은 인간의 머리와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역설입니다. 하지만 이 역설이 진리가 되며 이 진리대로 순종할 때 그동안 비밀로 감춰졌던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하늘 상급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신앙으로 인한 의로운 고난을 받을지라도 심판의 그날, 지금 우리의 순교적 삶이 원수의 목전에서 크게 상급으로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생을 소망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